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5월 24일 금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데이터 업데이트 소식이 있었고요. 어제는 프리뷰가 떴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요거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선 오늘 알림 소식을 보시면은요. 빙티의 오물오물 야채 레스토랑 쿠키가 다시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날묘랑 묘나리는 요거를 뽑은 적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굳이 5성까지는 원하진 않아가지고 그냥 넘어가 주려고 합니다. 여기에서 제가 제일 많이 무난하게 썼었던 아이템은 야채 레스토랑 파티션이라고 하는 3성짜리 아이템이고요. 저거는 2개 정도만 있어도 뭐 파티션 같은 거를 사용하기에는 매우 괜찮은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면이 꽉 찬 상태로 녹화를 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뭐다? 네, 시청자 섬 투어를 갈 예정이다. 어디를 갈 거냐? 학가님한테 갈 거거든요. 학가님, 아니야. 친구 해제하기 아니야. 학가님한테 놀러 가서 학가님이 워터파크를 다시 한번 리모델링을 하셨다라고 하셔가지고 요거를 한번 구경을 갈까 합니다. 아, 그리고 미리 공지사항이 있어요. 앞으로 실시간 라이브 방송은 치지직에서 할 예정입니다. 유튜브에서는 안 할 거고요. 치지직에서 할 거고, 제가 유튜브 그 커뮤니션인가 거기에 주소를 올려놓긴 했거든요. 그쪽 아니면 치지직 검색을 하셔서 날묘라고 치면은 바로 나옵니다. 내가 닉네임은 미리 빨리 먹어놨지. 날묘라고 치면 나오기 때문에 그쪽으로 검색해 주셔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으세요. 날묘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학가님 워터파크 한번 이렇게 보는데 되게 진짜 시원하지 않나요? 이게 참고로 제가 미리 여쭤보긴 했는데 아이템을 90개 정도를 채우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워터파크 같아. 진짜 워터파크 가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잘 꾸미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땐 이런 느낌이고요. 하나하나 뜯어서, 하나하나 천천히 뜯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하나 뜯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묘나리로 한번 보면은요. 전체적으로 학가님이 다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해주셨고, 제가 소소한 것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뭐냐면은 이벤트 아이템이에요. 그러니까 뭐 쿠키 아이템 이런 것도 아니고 이벤트 아이템으로 꾸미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뒤에 보이시는 피라미드랑 뒤에 석판 있죠? 저게 이벤트 아이템으로 나온 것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요거 놀이공원, 놀이기구랑 미끄럼틀, 그리고 가운데에 보이는 요거까지 이벤트 아이템이에요. 낙타 아이템도 마찬가지고요. 피라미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물론 쿠키 아이템 위주로 꾸미는 것도 좋기야 하지만은 깨알로 요런 아이스박스라던가 요런 이벤트 아이템으로 꾸민 걸 되게 좋아한다. 그리고 여기 의자가 앉을 수 있는 의자거든요. 이런 거 소소한 디테일.
여기 플레이어가 앉을 수가 있어요. 아, 기다려봐. 여기 아까 전에 안내 표시가 딱 떴거든요? 앉을 수 있을 거야. 그치? 요렇게 딱 앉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깨알 포인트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가구 자체가 되게 큰 가구들이 많은데 그래도 구경을 왔을 때 다 지나갈 수 있게끔 배치를 해주셔서 진짜 되게 깨알인 것 같아요. 이것도 아마 이쪽에는 가구 배치가 안 될 겁니다. 근데 맵 특성상 여기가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요거까지 다 계산하셔서 아이템 배치를 하신 것 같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쪽 다 지나갈 수가 있는데 지금은 여기 원숭이 친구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저기 원숭이 친구들이 없으면 플레이어가 저기 앉을 수가 있거든요. 저런 소소한 포인트가 저는 너무 되게 되게 정말 잘 꾸미셨다고 생각이 들고, 전체적으로 다 움직일 수 있음과 동시에 진짜 워터파크 느낌이 나가지고 정말 되게 잘 꾸미셨다고 생각이 들어요. 요런 깨알 조개 러그 포인트도, 이거 조개 러그도 이벤트 아이템이거든요. 여러분 이벤트 아이템이기 때문에 요런 깨알로 이벤트 아이템으로 그리고 리프 아이템으로 잘 꾸며주셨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공간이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이런, 물론 저도 워터파크를 딱 두 번 가보긴 했지만 실제로 이런 물놀이하는 공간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진짜 되게 잘 꾸미셨다. 이거는 저녁에 오는 것보단 지금 날씨가 이렇게 딱 밝을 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딱 3시가 되자마자 왔습니다. 물론 학과님한테 허락을 다 받은 상태로 지금 라디오를 녹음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럼 학과님 캠핑장을 다 봤으니까 원래 제 캠핑장으로 돌아가면서 프리뷰가 떴거든요. 그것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프리뷰가 떴습니다, 여러분. 6월달은 전체적인 동양풍이고요. 제가 로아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거 가운데 붓 딱 보자마자 야, 저거는 도화가 붓인데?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저거는 아마 리프템일 것 같아요. 리프템일 것 같아서 구입을 저는 할 예정이고, 전체적인 느낌이 전부 다 동양풍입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DC 갤러리 쪽 갔을 때 요게 최종 보장, 최종적으로 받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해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근데 여기서 제가 구입을 할 거는 고양이 <laughs> 캠핑카랑 아마 가발 세트 이렇게 구입하지 않을까 싶고요. 요렇게 구입할 것 같고, 이렇게 요렇게 지금 나온 거 상에서는 요렇게랑 요렇게만 구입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날묘님이 일본풍 싫어한다면서 왜 이런 건 사심? <laughs> 라고 얘기를 하실 수도 있으신데, 일단은 요거 갈색 가방 같은 경우에는요, 충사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충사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에 남자 주인공 이름이 긴코라고 하는 남자 주인공인데, 그 남자 주인공이 약재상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런 네모난 가방을 항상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저걸로 예전부터 충사 패러디를 해보고 싶었는데 마땅한 가방이 없어서 그게 좀 안타까웠는데, 이번에 저 가방을 사게 되면은 충사 패러디를 하려고 하고요. 나머지 붓이라던가 우산 아이템은 로아 도화가 의상이랑 되게 비슷하다고 그러셔가지고 구입을 해서 나중에 뭐 캐릭터 같은 거 꾸밀 때 한번 사용을 해볼까 합니다. 마찬가지로 고양이 버스, 제가 고양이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고양이는 꼭 필수로 구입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프리뷰가 떴고 3시가 딱 되자마자 데이터 업데이트 소식이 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일단은 같이 보면은 내일 당장 새로운 동물 친구가 추가가 돼요. 요거는 제가 딱 3시 되자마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꾸미기 파츠가 등장을 하는데 저는 안 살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넘어갈 것 같고, 운세 쿠키 또한 좀 일본풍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넘어갈 것 같습니다. 중간에 다시 reissue되는 아이템들이 많아요. 근데 일단 바네사 올클이고요, 설백 올클이고요, 레이니 올클이고 나머지 아이템들도 이벤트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거의 다 올클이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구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6월달에 웨딩 관련된 아이템들이 많아요. 웨딩 드레스, 가든 웨딩, 백합 예식장, 행복한 세리머니, 웨딩 파티까지. 그리고 쿠키 아이템 존과 서약을 캔들, 티파니, 유카리, 비앙카, 염두리, 시베리아까지 뭔가 결혼식 느낌의 웨딩 느낌이 되는 쿠키 아이템들은 전부 다 복원을 하거든요. 낚시 아이템도 중간에 나오고, 근데 낚시 아이템 예전에 우리 했었던 거랑 비슷하지 않나요? 색깔만 좀 다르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드레스 아이템 복원하고 운세 쿠키가 새로운 게 추가가 되는데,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1시, 12시 쪽에 보이시는 초록색 느낌입니다. 저거 약간 그 느낌 나. 약간 소림무사라고 해야 되나? 중국풍 같은 느낌의 이렇게 산에서 수련하는 듯한 느낌, 약간 그런 쿠키인 것 같아요. 벽지랑 바닥, 창문까지 새롭게 등장을 하고요. 나머지 중간에 새로운 의상 컬렉션이 등장을 하는데 웬만한 것들은 거의 다 일본풍이에요. 아, 그리고 수련이 피는 꽃 연못, 저거 제가 에키드나 패러디 할 때 요걸 되게 자주 썼었는데 아마 저기서 몇 개를 조금 더 복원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타키 쿠키는 살 필요가 없고요. 안소니, 마리 쿠키 올클, 마릴린 사이다 올클, 미첼, 유니오 싹 다 올클입니다. 유니오는 솔직히 삼성인가 사성 하나 빼고는 싹 다 올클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고, 6월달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아쉬움이 많은 거긴 해요. 어떻게 보면은 동양풍이 좀 많아서 별로일 수도 있는데 오히려 저한테는 쉬어가는 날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면서 게임을 좀 천천히 플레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목소리가 지금 조금 갔는데 치지직에서 방송을 2시간 넘게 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맛이 갔어요. 요거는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일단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프리뷰 영상이 좀 뜨거나 새롭게 아이템이 추가되는 정보가 뜬다라고 하면 그거는 내일 동물 리뷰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번 방송에서 찾아뵐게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실시간 플랫폼이 유튜브에서 치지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다음번에는 치지직으로 넘어와 주셔서 팔로우 신청하시고 하시면 알람이 갈 거예요. 그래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전 이만 가볼게요. 안녕!